탈옥 다음 가야지. <laughs> 아니, 개인 차량이 파괴되었습니다.
들어가서 호스트로 바로 가자.
아니, 씨발, 아까 전에 우리 탈옥하다가 파괴돼가지고.
네.
맞아.
배터리.
아니, 내 부릉이, 내 노랑 빠방이. 야, 너 차 좋아 보인다.
일단 둘 다 초대 전송 했음.
<laughs> 이것들로 타야겠다. 아이고, 아야, 얘도.
네,
아야. 뭐야, 저 날아다니는 저거 뭐야, 이거. 아, 내 빠방이 앞쪽 다 찌그러졌잖아. 우리 그래서 습격 뭐해?
일단 준비 작업부터 해야 돼요.
습격 인원 다 괜찮아요? 습격 인원은 다 탔어요. 어휴, 아, 내 차.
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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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초대했음.
아, 내 차. 내 차. 똑똑.
빠빠.
모시모시
보세요.
모시모시.
안녕하세요.
배달이요.
보라색 쫄쫄이에요.
아니, 저 보라 색깔 쫄쫄이, 씨.
<laughs>
아, 보라 색깔 쫄쫄이 너무 치명적. 나 경호원이야?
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
야, 여기 뒤에도 오는데. 나 피가 없어.
사려, 존나 사려, 존나 사려.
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어, <laughs>
뚝배기. 어?
뒤지.
좋은 마음에 드시는 색깔로 엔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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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터.
아, 뭐야?
성공한 건가?
됐다.
나이스.
아, 컷신 넘어가는 중이어서 그런가.
나 이거.
휴.
김빠방 인연이.
에.
저 뒤져요, 씨발.
아, 나 좋아 보이는 차를 뺏었어.
그거 안 되면 그냥 H 눌러서 들어가지 밑으로.
아, 너 지나가다 죽겠다, 이거.
아! 어? 야, 나 바로 죽었어.
아, 드디어.
성공.
이게 끝났다.
김노가 나이가 더 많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<laughs> 미안해, 김노. 빨리 타. <laughs> 액세서리 다른 집엔 아이, 미친.
나도 당구만 할거.
아, 너무 충격적이야.
뭐 하는 짓?
<laughs> 잘했어.
너무 충격적이야.
잘했어. 잘 죽였어. 저도 비행기 운전해야 돼요?
아, 이거 인상 한 대씩 딱 끌어야 돼.
나와! 내 차 아니야! 아니, 미친, 아!
그 비행기 조종하는 거 알려줬어?
어떻게 운전하는 거지? 어떻게 운전하는 거지? <laughs> 좆됐다.
떡?
뭐야, 미친! 왜 이거 운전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
이거 운전 한번 맞들으면 재밌음.
제 물에 박혔는데?
저 물에 박혔는데요?
5번 산적, 됐다. 떴지? 5번 때.
이제 때, 이제 때.
굉장히 씩씩하게 뭐가 한 대 착지했는데.
웃기지 마, 나 지금 집중하고 있으니까. Shit. Oh, shit. Oh, shit. Oh, shit. <laughs>
뭔 일이야, 뭔 일이야, 또.
맞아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아! <laughs> 힘들다.
성공했어?
오. 아니, 제 비행기 비상 탈출함.
아.
근데 좀 약간 어리버리하게 생겼다.
맞아. 애가 좀 살짝 악동 느낌이야.
다 불만족 걸려서. 오, 씨. 야, 나 사람 2명 쳐버렸어.
빵빵하야 뭐 씨발 꼭지 한 바퀴 생각이 안 나.
<laughs> 빵빵아, 꼭지야.
빵빵한 꼭지야.
내가 운전할 거야. 다 비켜. 내가 운전할 거야. 아니, 씨발, 내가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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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운전할 거야.
<laughs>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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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이게
벤츠를 끌어서 그렇지.
꼬리나기가 보호돼 있어서 다행이.
예. 아, 근데 비 와서 그런가 운전이 힘들다. 나 어디까지? 오, 오, 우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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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안 돼!
누가 더 침수당하겠는데?
아니야! 아니야!
어?
아니!
누가 더 침수당하겠는데?
아니!
지금 우리가 침수당한다는데 거기?
아니! 아니! 아니!
거기 우리가 침수당한다는데?
아니!
거기 우리 차 있어.
안 돼, 안 올라가죠.
거기 우리 차 있다. 우리 차 빠져있어, 거기.
내 차 잘 가, 잘 있어.
간파.
그 스페이스바 꾹 눌러보세요.
아니, 아니, 갖다 박지 마시고요, 미친 새끼. 저 빨간 색깔 원이 설마 낙하 지점은 아니겠죠?
그럴 수도 있어.
네?
자, 갑시다.
하나, 둘, 셋.
트레일러다.
오케이. 스토리 나온다.
인토리.
아니, 내 캐릭터 의자 존나 발로 까버리네, 그냥. 어디로 가? 착지? 아니, 미친. 가만히.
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그 상태로 내려, 내려, 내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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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융통.
고호호호.
대간지. 오이.
오호호호. 오호.
Fuck you, fuck you. 여시나 먹어라, 여시나 먹어라.
이렇게 뭐
혼자 하는 거는 안 들키는 루트가 있어.
와, 나 생각보다 좀 잘 쏘는데. <laughs> 오케이, 될 때까지 싸운다.
언제까지 버티냐? 총알이 다 떨어질 때까지.
그치, 총알이 다 떨어질 때까지.
어디로
뚝배기!
아, 까비.
원챔.
아, 잠시만!
뚝배기!
아니, 길 막혀서. 아니야, 우리의 희생이 있었기에.
와, 462.
나 이거 어제 애들 하는 거 봤어. 문 열어! 너, 다 넣어. 갈까요? 예, 따다다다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. <laughs> 존내 빨리 담아. 아니, 온라인 세션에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납치해서 하는 중. 너도 들어올래? 아, 이거 하라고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? 나 뒷자리에 탈 거야! 나 출발하지 마봐! 나 뒷자리에 탈 거야! 나 뒷자리에 탈 거야. 됐어. 어! 와우. 너 차 좋아 보인다. 아! <laughs> 너가 뭘 할 수 있지? 아이, 미친 별 떴잖아. 발길질 하지 마. <laughs> 발길질 하지 마.
넌 못 지나간다.
아야. 야, 이제 너가 뭘 할 수 있지?
날아간다.
<laughs> 아, 얘도 뭔가 비싸 보이는데? 아, 으악, 아! <laughs> 밀지 마. 난 선량한 빠방이 절도범이라고.
어?
난 선량한 차도. 아! 어. 드르렁. 아니, 저랑 같은 침대 눕지 마세요. 메모 변경. 다녀올게. <laughs>
딜리도.
나 나오자마자 사람 쳤어. 해줘야지. 이제 그런 식으로 재밌게 올라타지 마. 아, 미친 새끼야.